<laughs> 선택 잘해야지. <laughs> 우리 이런 사나이야.
잠시 후 양쪽으로 직진 후 다시 만나는 도로입니다.
맹심 없어. 교통사고 하역 나는 디우다.
그지? 어휴, 106조. 어이, 뭐 하시나? 야, 근데 너 저기 그 고기가 냉장고에 그냥 있었던 것 같은데? 그 안 먹을 것 같으면 나눠줘. 저기 그 온도가 높아서 안 좋는데 그 좋은 고기를 어 언니를 주던가 한 덩어리 그냥. 그 맨날 날짜 오래돼갖고 어? 잡자마자 가져온 건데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